발명왕이라 불리는 미국의 토머스 에디슨이 세계 최초로 발전소를 세운 것은 1882년인데요. 이후 138년간 전기는 우리 인류의 삶을 풍요롭게 바꿔놓았습니다. 자연에 존재하는 전기를 스스로 만들어내기 시작한 인류는 불과 물, 원자력, 태양과 바람까지 전기로 바꾸어 이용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전기를 다룰 수 있게 되면서 불을 피우지 않아도 빛과 열을 얻을 수 있고 바람 한 점 없는 여름날에도 시원한 바람을 쐴 수 있게 됐습니다. 전기의 단점은 저장을 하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충전했다 쓰는 배터리가 있는데 무슨 소리냐고 하시겠지만 배터리는 우리가 물통에 물을 채웠다 꺼내 쓰는 개념이 아니라 충전과 방전 과정에서 끊임없이 화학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에 효율도 떨어지고 수명도 길지 않은데요. 하지만 배터리 기술이 나날이 발전하면서 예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제품들에까지 전기가 사용되는데 대표적인 것이 이동수단입니다. 전기자전거, 전기유모차, 전기 오토바이에 이어서 전기차까지 대중화가 되면서 이제는 길가다 전기차를 봐도 크게 신기하지는 않은 세상이 되었는데요. 그런데 아직 전기로 굴러가지 않는 것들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하늘을 날아다니는 비행기와 바다를 떠다니는 배. 항공기는 가장 많은 정제 과정을 거친 제트 연료를 사용하지만 배에는 중유를 씁니다. 벙커CU라고도 불리는 중유는 한눈에 보기에도 시커먼 색깔에 불을 붙이면 지구가 싫어하는 물질이 가장 많이 나오게 생겼는데요. 환경오염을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는 LNG 추진 선박도 대한민국이 세계 최초로 만들어내긴 했습니다만 뭔가 더 근본적으로 오염물질을 배출하지 않는 전기 추진 선박이 절실한데요. 이것도 한국이 세계 최초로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지난 4월 1일 해양수산부는 전기 추진 차도선 및 전원 공급 시스템 개발 실증 공모 사업에 전라남도 목포시를 최종 선정했는데요. 5년간 450억 원의 사업비와 한국전기연구원, 한국해양과학기술원, 카이스트 등 수십 개 연구단체와 기업이 참여합니다. 전라남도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섬이 많은 지역인데요. 관계자에 따르면 우리나라 전체 연안 여객선 운항의 60%가 전라남도에 몰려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 우리나라는 세계 최초로 선박에 적용한 이동형 전력 공급 시스템을 통해 연안 여객선부터 전기 추진 선박 개발에 세계에서 가장 먼저 착수하게 됐습니다. 최근 삼성전자가 30년 만에 LCD 사업에서 손을 뗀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중국의 추격 때문에 수익성이 떨어지는 LCD를 버리고 차세대 기술로 무장한 퀀텀 도트 디스플레이로 중국을 따돌리겠다는 건데요. 선박 시장에서도 중국은 저가 수주를 통한 가격 경쟁력을 무기로 한국과 세계 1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로는 절대로 한국을 따라올 수 없다는 것을 이번 전기 추진 선박을 통해 다시 한번 보여주기를 기대합니다. 조만간 다른 영상을 통해 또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에 대한 댓글은 언제든 환영하면서요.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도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